밤새 한숨도 못 잤더니 오늘은 유난히 정신을 못 차리겠군. 아유, 우리 같은 사람은 항상 낮에는 숨고 밤에만 나오니 방법이 있나. 그래도 알카이드 자네는 젊어서 그런가 매번 당직을 서도 꽤 기운이 넘쳐 보이는군.
사천감으로서 밤낮으로 달과 별을 동무로 삼는 것뿐입니다. 역법을 편찬하고 군주의 땅에서 재앙을 없애고 길함을 따르며 화는 피하는 것이 사천감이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별자리가 가물가물해 변화를 예측하기가 힘들군요. 인간이 일생을 바쳐 찾아낸 것도 찰나에 불과하지요. 그래서 전 이 반짝이는 달과 별 위로 아름다운 천궁이 서 있고 인간은 쉽게 닿을 수 없는 천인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laughs> 우리 사천감 중에 가장 앞날이 밝은 알카이드가 이런 달나라 전설을 믿다니 의외군.
오늘은 높이가 백 척이나 되는 탑에 갔어. 아버지께 이렇게 높은 곳에 서 있으면 달에 닿을 수 있지 않겠냐고 여쭤보았지. 하지만 그 높은 곳에서도 달을 만질 수는 없다고 하셨어. 분명 여기서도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야. 으, 으아.
그럼 어떻게 해야 달을 잡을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당신이 달인가요? 그럼 이름도 있어요? 전 알카이드라고 해요. 부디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실래요?
달은 하늘이 불이고 물의 기운은 달이 되지. 해와 달, 오성이 동행하니 음력 초하루 아침엔 동쪽을 보게 될 것 같군. 오늘 밤 별자리와 달무리를 보니 달의 주인이 크게 기뻐하는 모양이야. 오늘 밤은 아주 좋은 날이 되겠구나. 어쩌면 귀한 손님이 오늘 밤 찾아오실지도 모르겠군. 오셨습니까? 월궁 한 모퉁이가 비어 있었어요. 달에 사는 사람이 필시 몰래 도망쳐 나온 거겠죠. 그 비밀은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우리의 만남은 짧고 이별은 길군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은 언제나 너무 짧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전 한 번도 당신에게서 시선을 뗀 적이 없어요. 당신을 기다리는 시간은 헛되지 않았어요. 언젠가 별이 흐르는 강에서 다시 만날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하늘에 걸린 저 달과 별을 보세요. 구름에 가려지고 서로에게 기대고 있지만 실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있어요. 저라고 다르겠습니까? 인간의 삶은 손가락 하나 튕기는 사이 지나가 버리죠. 속세의 하루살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괴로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엔 자꾸자꾸 웃는 모습만 보고 싶습니다. 봐요. 딱 좋은 날 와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인간 세상이 가장 떠들썩한 날입니다. 당신이 바라보는 이 속세의 오늘은 바로 인간들의 칠석입니다. 당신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했어요. 언제쯤에나 드릴 수 있으려나 생각하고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드릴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예?
보답을 바라고 준비한 선물이 아닙니다. 환하게 웃는 당신을 보는 것, 그게 바로 제 소원이었어요. 당신이 제게 올 때마다 제가 드린 추억이 이 칠석의 밤 불꽃처럼 찬란하게 빛나기를. 모두 당신의 뜻대로. 제게 당신과 같은 길을 걷고 싶냐고 물어보셨죠. 전 그리하고 싶습니다. 신선이 되려면 욕심을 버려야 한다더군요. 하지만 제 마음속엔 집념이 있으니 성공할 수 있을지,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이렇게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당신은 제 영혼이 세상을 떠나고 제 몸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겠지요. 그리고 그 후에 당신은 기나긴 당신의 시간 속에서 과거의 기대를 잊어버리실 테지요. 짧은 생을 사는 매미가 어찌 천지의 모습을 알겠습니까? 이렇게 떠나버리는 저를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만일, 만일 제게 정말 그런 미래가 있다면 그때는 영원히 당신 곁에 머물며 당신과 함께하게 해주세요.
자네가 새로 승천했다는 신선인가 보군. 알카이드 성군. 축하하네. 앞으로 우리는 함께하게 될 걸세.
실례지만 원래 이 월궁에 살던 주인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몇백 년 전 이곳에 누군가 살긴 했지. 소요선자였던가. 그녀가 여길 떠난 지는 벌써 오래되었네. 어디로 갔는지는 몰라. 듣기로는 천궁에 시집갔다는 말이 있더군.
아,
여기 있는 자들 중에 그녀에 관한 일을 아는 이는 거의 없네. 이 월궁도 버려진 지 수백 년이 되었고.
세상사 인연이라는 것이 결국 두 가지를 다 취할 수는 없었던 것인가. 전 별이 되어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헌데 그대는 어디로 가셨습니까?
티끌 같은 속세의 중생은 하나같이 보잘것없구나. 이것이 바로 그대의 눈 속에 비친 세상이었던 것입니까? 밝은 달님을 따라 님의 품에 안겨 생사를 함께하면 좋을 텐데 그때의 어리석은 약조는 꿈처럼 덧없고 허무한 것이었구나. 그자를 찾기 위해 신의 자리를 버린 겁니까?
정말 당신이십니까? 전 하늘에 올랐지만 어디에서도 당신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곳에 있었군요. 죽은 게 아니었군요. 미안해요. 너무 늦게 와서. 일단 제 마차에 타시죠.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미안합니다. 당신을 그렇게 두고 떠나서. 그때는 연이 닿지 않아 당신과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속세에서 오랜 세월 정성을 다해 수련하면서 한순간도 초심을 잊지 않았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그해, 전 무슨 수를 써서라도 수많은 고난을 넘어서라도 달 앞에 다다를 거라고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그녀의 곁에 서고 싶었습니다. 제가 샛별이 되어 당신을 지켜줄 수 있게 되었을 땐 저의 달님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당신을 위해 하늘 가득 그린 은하수입니다. 당신이 생각날 때마다 이곳에 별을 그렸지요.
달은 제 눈앞에 있으니까요. 당신이 여기 있어준다면 온 하늘의 별들에겐 가야 할 곳이 생기게 되겠죠. 이번 생의 제 소원은 서로가 늘 함께하며 해마다 이렇게 만나는 겁니다. 부디 당신과 다시는 떨어지지 않기를.